와, 너무 많이 오니까 좋다.
시장 입구.
들어가 볼까?
그냥 안은 따뜻하네. 저기 줄 엄청 줄 서 있는 것 같아, 저쪽에.
아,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아, 초밥집이구나. 우리가 간 데보다 훨씬 맛있게 생겼다, 여기가.
그래서 기다리잖아.
음, 근데 자리가 엄청 작네.
그래서
음,
이렇게 우니도 팔아.
음,
조그맣게.
음. 여기도 덮밥집 있네. 우니 덮밥인가 봐.
그러니까 니조 시장에서 먹어도 되고 삼각시장에서 먹어도 되고.
오타로 시장? 아,
근데 우리는 어차피 오타루 가니까 삼각시장에서 먹어.
아, 그러네. 여기 인기 많네. 타일게들인가 보네. 여기도 그 우니 먹는 데인가 보다.
어, 사람도 엄청 많아.
그러네. 가격은 여기가 좀 더 저렴하네. 그 양이 좀 적어 보이긴 한다. 잘라놓은 거 있다, 여기.
아, 저기 있다.
숭배.
아, 엄청 비싸다, 근데.
어. 현지인들도 먹네.
그게?
어, 이렇게 먹는 게 더 편해서 이렇게 먹나?
하나 먹을까?
딴 데 한번 둘러보고 마지막에 오면서 살래?
메론.
아까 그 초밥집이다.
어, 맞네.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먹어.
맛있어 보이고.
초밥 먹을 거야? 어떻게 할래?
먹자. 먹어.
가보자, 그러면.
Sorry.
음.
Reserve, all reserve.
아,
This time.
음, 아, 예약이구나. 오케이.
Name please. Thank you.
아, 예약이구나.
じゃあ this time please come back.
오케이. 어. 그럼 메론 먼저 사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육백.
바리바리 유 바리바리. 이거 맛있어 보이나? 이거, 이거 크다. 이거 먹자.
엄청 비싸다.
진짜 비싸다. 얼마나 맛있길래?
아까 근데 한 통에 사만 오천이었거든? 육십육, 어? 그럼 이게 싼 거네.
여섯 조각 아닐 것 같아. 여덟 조각 나오는 거 아니야?
여덟 조각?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여기 따뜻한 데서 먹어라.
먹어보자.
응. 먹어봐.
음, 그냥 잘 익은 메론이나.
어때?
<laughs>
응.
그치?
그냥 메론이네. <laughs>
<laughs> 왜 비싼 거야?
모르겠어. 그냥 맛있는 메론이네.
안 먹어도 되겠다. Crab, no crab, crab.
이게 crab이 없는 거고, no crab이고, 이게 crab이 있는 거고. 이게 우니 도로.
トロウニ。
아, 우니 도로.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켜서 도망 먹자.
Discount.
아, 아니면 그냥 이거 먹어.
아, 우리 저녁도 먹어야 돼.
아, 그렇구나. 아, this one.
One,
응, 와,
아, this one.
one, one.
아.
와, 와.
간식치고는 많이 먹는 거긴 하다.
우리 두 시간 뒤에 저녁 먹어야 돼.
어.
Wasabi in.
인.
응.
Okay.
응.
우리가 마지막 손님이라서 서비스로 게살로 준다고.
미끄러졌어.
쥐가 있다는데?
어, 쥐?
어. 그래서 소리 지르고 도망친 거야.
미끄러진 게 아니고?
어, 어, 어.
나 쥐 진짜 싫어해. 너무 무서워요.
알아. 나도 싫어해.
끔찍하다.
<laughs> 진짜 문 닫았어. 그럼 마지막에 예약 하나 딱 받은 건가 보다.
와, 진짜 짱인데, 우리? 우리 너무 좋다.
그러게. 아, sorry, sorry, sorry. <laughs> Thank you.
Ten piece. Small rice.
Small rice. Thank you. 우니도 있고, 도루도 있고.
아, 아, 너무 맛있겠다.
어, 그러네.
This one. No sauce.
아, 너 소스. 이게 그 서비스로 준 게살.
오, 오, 맛있겠다.
원래는 안 들어가 있는데.
잘 못 먹는 거 아니야?
나?
내가 도와줘?
더? <laughs> 그래, 잘 먹어.
와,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이건 서비스로 준 게살. 음, 게살 맛있다.
음, 이거 빨간 거.
뭐 먹었어? 빨간 거? 왜, 저 참치부터 먹었어?
음, 너무 맛있어.
비싼 거부터 먹었네. 음, 그건 광어인가? 아, 한치네.
뭔가?
그거 먹어봐. 관자 같아. 관자 맞지?
음, 음, 너무 맛있어.
연어냐, 나.
음,
근데 와사비 별로 안 넣었는데?
음.
와사비 관련돼가지고 뭐 이슈가 있다 보니까 더, 어, 더 조심해서 넣나 봐.
이슈? 음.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보이는 거야.
아, 그럼 하자마자 바로 넣었냐?
그래? 와, 고등어다. 얘는 신선해야 된대. 안 그러면 맛이 없대, 비리대.
어,
그래서 이게 신선하면 잘하는 집인 거야. 신선한지는 모르겠는데 간이 엄- 엄청 잘 돼 있어.
맛있어? 어, 간이 진짜 기가 막혀.
음, 음, 고등어 초밥 맛있다. 이상하게 고등어 초밥이 아니라 그냥 고등어 반찬 먹은 거야.
음. 음. 아니, 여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너무 맛있다.
음, 맛있네.
이건 뭐야?
이거? 그 키, 키조개 아니야? 큰 거? 이거는 참치. 음, 참치 입에서 녹아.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어.
자기가 찾아놓은 데네.
응. 나 너무 두꺼운 초밥이 좋아.
나도. 네, 마지막 운이네.
활용 정점이라고 할 수 있지.
음.
너무 좋아. 음, 음.
맛있어?
아, 순식간하고.
응. 잘 먹었다. 밥이 양이 적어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
음.
저녁으로 와서 먹으면 좀 배고프겠는데?
저녁으로 오면은 이제 열두 시씩 먹어야지.
아, 그치. Thank you. 어? 음. Thank you. Thank you.